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늘 우리를 향해 먼저 다가오셔서 손 내밀어 주셨지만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선택하며 믿었습니다. 우리는 삶이 바쁘다는 핑계로 주어진 시간 속에서 주님을 외면하였고 주님을 묵상하며 사랑하는 시간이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시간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늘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며 외치지만 우리의 행실 속에서 하나님을 자녀답지 못하였고 사랑을 나누지 못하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악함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고린도전서 3장 16장에서 17절 말씀으로 영적 원리 10강 인간 위대한 게이트라는 제목의 말씀 양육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필환 담임 목사님께 지혜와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양육이 진행되는 동안 영육간의 강건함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도 각자의 기도 제목을 올려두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간구합니다. 예배와 말씀 듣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바로 붙들기 원합니다. 귀한 시간을 통해 주님을 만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않고 주님의 시선 안에 거하며 하나님 자녀로 살 수 있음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늘 기도하시는 홍정만 목사님과 두 분 사모님께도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가정의 평화와 부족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복음을 선포하는 선교사님들께도 은혜를 부어주시고 담대히 주님을 전할 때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늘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우리의 안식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